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27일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클럽 인사드리고요. 우리 오늘 유일에너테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장에서 그래도 너무나 다행이죠 여러분들. 4%대 좀 반등이 나와줌에 따라서 1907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1900원 가격 회복이 되었고, 자, 제가 왜 다행이다라고 이런 표현을 썼냐면, 자, 그동안 우리 유일에너테크 여러분들 주가 조정에 쭉 밀림에 따라서 단 한 번도 이 검은 색깔 라인인 241선 위쪽에서 오랜 기간 동안 버텨줬던 날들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가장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글로벌 리튬 가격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줌에 따라서 그 어려웠던 검은 색깔 라인 241선 위쪽으로 올라와 주는데 성공했거든요. 자, 그리고 가장 최근엔 다시 한번 살짝쿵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자, 그래도 121선 근처 지지를 받고 오늘자에서 다시 한번 이 위쪽으로 올라와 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요, 이쪽 가격 구간 근처가 명확한 지지 구간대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죠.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바로 우리 리튬 관련해서 여러분들 중국에서 지금 리튬 광산 단속을 하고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가격 랠리 촉발이 되려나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공급 과잉 문제가 좀 여전하다라는 요런 지금 현재 평판이 나오고 있음에 따라서 현재 리튬 가격도 살짝 소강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유일 에너테크도 그렇고 뭐 다양한 이런 좀 리튬 이런 뭐 종목들의 현재는 수급이 좀 멈춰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관련된 내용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우선 중요한 부분이 중국 정부가 규제 감독을 강화했죠. 산업 과잉 생산 능력을 억제를 하기 위해서 일부 리튬 광산의 생산을 중단시켰습니다. 그래서 몇 주 동안 리튬 가격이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유일 에너테크도 관련된 모멘텀을 받으면서 주가에 긍정적인 수급들이 받쳐 들어와 줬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이 리튬 업계의 전문가들은요, 이번 랠리가 심리에 의해서 주도가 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심리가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 2차 전지 관련된 기업들하고 리튬 관련된 종목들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조정에 밀렸죠. 거의 뭐 23년도 고점 찍어주고 나서부터 25년도 들어오면서까지 조정에 밀렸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길고 긴 조정 기간 동안 많이들 답답하셨을 거예요. 자, 근데 정말 굉장히 오랜만에 글로벌 리튬 가격이 급등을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보다 이 호재가 굉장히 반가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심리에 의해서 지금 이제 주도가 되고 있다라고 경고를 했다라고 하죠. 여전히 시장에선 공급 과잉 상태이다라는 것도 꼬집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리튬 광산 기업들 자발적으로 생산을 멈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 여러분들 중국 정부, 이 중국 당국이 규제를 하고 있죠. 자, 얘는 공산당입니다. 정부 파워가 막강해요. 정부 차원에서 지금 이제 규제를 넣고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런 시각은요, 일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현재 중국 산업의 동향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는 리튬에 이어서 분리막까지도 감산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K 배터리 소재의 볕들 날이 오나, 자, 요런 기대감이 지금 현재 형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리튬 가격의 차트를 같이 한번 보셨을 때 7월 1일 들어오면서부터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주고 있다가 8월 21일 기점으로 해가지고 살짝쿵 조정은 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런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유일에너테크의 주가도요, 박스권을 형성을 해주고 있는 것이고, 앞전에도 잠깐 언급을 도와드렸다시피 지금 이런 흐름은요, 어디까지나 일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리튬과 더불어서 분리막까지도 감산 절차에 들어갔기 때문에, 자, 어찌됐든 간에 현재의 우리 유일에너테크 재미없는 박스권 흐름을 가지고 가고는 있지만 무조건 돌파가 나와주는 데 있어서는 시간 문제이다라는 거, 오히려 여러분들 이 박스권 채널 안쪽에서 명확히 지지받고 있는 구간대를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평단가가 좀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박스권 하단 채널에서 물을 좀 타시면서 보유하고 계신 수량을 늘려나가시다 보면은 언제가 됐든 강한 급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줬을 때 그때 여러분들 비로소 수익 극대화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려도 저는 이 타점과 관련돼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타점 어려워요. 이러신 분들 분명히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유일에너테크 타점 정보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타점들을 넣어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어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과 또 영상 좋아요 버튼으로 무언의 응원 한 번씩만 제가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말 나온 김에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제가 당시에 타점을 잡아드렸던 것 같이 한번 보시면 7월 18일이었습니다. 매수가 1,450원 걸어드렸고 매도가 2,100원 잡아드렸어요. 손절 가격 같은 경우에 1,400원으로 상당히 타이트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당시에 선정 근거 보시면 주요 리튬 생산 국가인 중국과 또 칠레, 호주 등에서 리튬 폐광 및 감산 절차를 밟고 있었고, 이에 따라 글로벌 리튬 가격이 가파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제가 7월 18일 날 여러분들 타점을 드릴 수 있었고요. 7월 18일, 자, 여러분들 시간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시가 베팅으로 들어갔던 겁니다. 7월 18일이 언제였냐면 바로 이날이었죠. 자, 이때 당시 시가가 1382원이었어요. 제가 드렸던 매수 타점 보시면 여러분들 1450원 미만 걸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하신 분들은요, 평단가 1382원으로 전부 다 거래 계약이 매수가 체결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엄청난 반등이 나왔죠. 이 흰 색깔 선이 지금 현재 의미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제가 드렸었던 매도 타점 구간을 제가 걸어놓은 겁니다. 2100원 구간대.
물론 2360원 구간대까지 더 폭등이 나오게 됐지만 이런 구간대 여러분들 아쉬워하실 거 없고요. 어차피 우리한테는 또다시 타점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명확한 매수 타점 혹은 매도 타점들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문자로서 전송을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유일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아, 저희 구독자님이시고 유일에너테크 주주분이시구나 라고 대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주소록에 따로 빼서 우리 유일에너테크 주주분들만 따로 관리를 도와드릴 거예요. 매수를 해야 할 땐 매수 타점 드릴 거고요. 매도를 해야 할 땐 매도 타점 넣어드릴 테니까 실시간 타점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요, 유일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제가 어떤 방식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세력들의 이 매집 신호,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 설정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도와드려 볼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사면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1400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1만 명 그리고 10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